백육십칠, 백육십 쪽 갈게요. 백육십 쪽. 삼각함수 그래프. 우리가 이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배웠고, 어, 함수란 얘기는 x가 어찌어찌 바뀜에 따라 어, y 값이 어찌, 어찌, 어떻게 나오는지 그 관계를 살펴보는 게 함수잖아. 근데 이제 이런 것들 하겠다는 거예요. 삼각함수가 당연히 사인을 배웠고 얘 각도잖아. 그지? 각도가 원자리인데 얘가 어찌어찌 바뀜에 따라 y가 나온지를 묻는 거야. 아시겠죠? 자, 볼게요. 하나하나. 미리, 미리, 아, 이걸 하기 전에 백육십 쪽은 뭐냐면은 사실 백육십일 쪽서부터가 사인 함수의 그래프와 성질이거든? 맞잖아. 그지? 근데 백육십 쪽은 뭐냐면은 주기함수라는 표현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번외 게임으로 좀 쓰겁니다. f의 x 플러스 삼과 에프엑스가 같대요. 이거 주기가 삼인 에프엑스는 주기가 삼인 함수야. 본래 영 집어넣으면 삼이랑 같죠? 일이면 사랑 같다는 얘기고 삼이면, 자, 써볼게. 몇 개만 몇 개만 써볼게요. 예를 들어서 x가 마이너스 삼이면 에프 영이랑 같다는 얘기예요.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는 x가 마이너스 이면 에프 일이랑 같고요. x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면 에프 이랑 같죠. f가 영이면요? 에프가 삼이랑 같죠? 얘 이어서 여기다 쓸 수 있는 거지? 이어서 여기다 쓸 수 있는 거지. 같다고 같은 거니까. 이해가죠? 빨라? x가 일을 대입하면 사랑 같지? 맞습니까? 어, 일 대. 빨라요? 아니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계속 뭐 하겠다는 얘기냐면은 삼십삼으로 같다는 얘기야. 결과값들이, 그지? 삼, 주기가 삼이라고. 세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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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칸. 같은 얘기. 이해가? 어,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런 표현. 그러니까 우리 결국 이런 상황을 일반화시키면 이런 거잖아요. f의 x 플러스 p, 에프엑스입니다. 에프엑스가 에프엑스 플러스랑 플러스 p랑 같대. 그럼 무슨 얘기야? 아, 에프엑스는 주기가, 주기가 뭔지 알죠? 반복되는 거, 그지? 주기가 p인 함수야. 네, 알겠죠? 어, 요, 요 표현들을, 요 표현을 잘 봐놔야 돼요. 어? 그러니까 요, 표, 요 표현을 잘 봐놔야 돼. 어, 어떤 주기를 갖습니다. 이렇게 안 줘. 유치하게. 모의고사에서. 모의고사는 곧 수능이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어, 요걸 지금 써놓으려고 했던 거고요. 하나만 더 헷갈릴까봐 개념 체크를 써놨네. 개념 체크 문제 하나만 보고 갈게요. 범위를 잘 보셔야 돼요. 범위를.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음. 그러니까 이렇게 준다고. 이렇게 준다고. 에프엑스의 범위가 x가 이렇게 개념 체크하는 거거든?
얘를 만족할 때 얘에서 에프엑스가 절대값 함수고 얘이고 주기가 이, 주기가 이입니다. 주기가 이, 주기가 이인 이런 표현 안 준다고. 지금 배운 표현으로 바꾸면은 이렇게 준다고. 이렇게 준다고. 얘를 만족한다 이런 식으로. 알겠죠? 그때의 에프의 칠이 얼마냐? 사실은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가장 빨라요. 확실하고. 근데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안다면. 아니면은 요거 에프 칠 나올 때까지 계속 따져봐야 돼. 힘들잖아. 짜증나잖아. 그치? 이 얘기하는 거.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돼요. 피해, 피한다 피지가 않아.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죠. y equal 절대값 x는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 했어. 근데 다 관심 있는 게 아니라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만 관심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래프가 요만큼만 그려집니다. 근데 얘가 이식 반복되면서 이렇게 반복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이고 삼이야, 사고 오야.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주기가 이란 함수가 이거예요. 얘가 어차피 두 칸이잖아. 그지? 반복된다고. 이해 가시나요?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이게 날라갔죠. 이거 날라가고 날라갔죠. 이해가죠? 그러면은 에프의 칠은요? 당연히 오, 육, 칠일 거예요. 당연히 답은 일이겠죠. 괜찮죠? 어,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그죠? 별거 아니에요. 그 다음 y equal sin x의 그래프와 성질. 아까 이제 이걸 설명할 건데 먼저 쭉 읽고선 그 다음 얘기할게요. 그 그래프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알아야 돼. 왜 이렇게 좀 크게 그려줄 거예요. 어, 기본적인 거니까 알아야 됩니다. 되게 중요해요. Y equal sin x와 그 그래프는 다음과 같은 성질을 갖는다. 동그라미 일 번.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고요. 치역은요, 마이너스 일과 일이다. 그래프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주기는 이 파이인 주기함수이다. 뭐 하나 빠짐없이 다 암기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런 뜻이 이제 할 거예요. 할 겁니다. 이런 거거든. 음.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먼저 결론, 그러니까 먼저 그려놓고 왜 그런지 이유를 설명해 줄게. 사인 함수 여기 y축이고요. x축이고 영이야. 이렇게 그리신다고. 한 모양을 주기라고 하잖아, 그지? 계속 반복돼서 나가는 거라고. 얘가 이 파이고 얘가 파이고. 어, 헛소리 했어요. 죄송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얘가 이 파이고 삼백육십 도라고. 그 얘가 이 파이겠죠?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몇 도야? 구십 도. 그지? 어, 이분의 삼 파이. 한 주기만 그릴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 사인 육십 도가 얼마지? 사인 삼십 도가 얼마죠? 이분의 일이지? 얘가 구십 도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쯤 여기가 삼십 도일 거 아니야, 그지? 여기가 그 값이 이분의 일이야. 여기가 일이거든. 사인 구십 도가 일이거든. 아, 우리가 배웠던 거대로 지금 접근을 좀 해보는 거야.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육분의 파이. 삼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 무슨 뜻인지 알죠? 어? 사십오 도는 여기일 거 아니야? 이분의 루트 이지 뭐. 구십 도가 일이거든. 이해갔어요? 어. 그럼 얘가 얘하고 얘도 대칭이거든 지금? 얘에 대해서 대칭이거든. 요만큼만 봤을 때. 그래서 원점에서 삼십 도만큼 간 거나, 즉 사인 삼십 도나 얘가 구십, 얘가 백팔십 도잖아. 삼십 도만큼 뺀 거다.
자리 혹시 두 명만 일로 보낼 수 있나요?
깜짝이야. 씨.
저기 자리가 없어요.
노크 좀 해! 빨리 들어와. 삼십 도나 여기서 삼십 도만큼 뺀 백오십 도나 값이 같아요. 이게 뭐냐면 우리 어, 얼싸탄코라고 배웠지. 얼싸탄코라고, 그지? 그러면 얘가 사인은 일, 이, 사 분면이 양수고 삼, 사, 사 분, 삼, 사 분면, 사, 사 분면이 음수잖아. 다 맞아 떨어져. 일, 사 분면이란 얘기는 영서부터 구십 도지? 여기 얘기하는 거지. 이, 사 분면은 구십에서 백팔십 도지? 양수야, 값, 그지? 삼, 사 분면은, 삼, 사 분면은 이, 어, 백이십에서 이, 백팔십에서 이백칠십 도까지 음수지? 음수고. 이해갑니까? 그 제자리를 돈 거야. 여기까지 온 거야. 또다시 어떻게 돼? 또 계속 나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가요? 이쪽도 마찬가지야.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점 대칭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알겠죠? 어, 그럼 봐봐, 봐봐. 아무리 얘는 사인 함수를 아무리 그려봤자 여기 있는 일과 마이너스를 못 벗어나. 그렇지 않아, 그지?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런 말이 나와요. 정의역, 좀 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정의합니다. 정의역은 x는 모든 실수다. 아무거나 다 집어넣을 수 있거든. 음수도 집어넣을 수 있어. 마이너스 삼십 도 여기 얘기하는 거야. 마이너스 백오십 도, 구십 도, 육십 도 여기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 도나 마이너스 백오십 도나 같겠지? 백팔십 도 삼십 도만큼 간 거니까. 최대한 대칭성을 이용할 줄 알아야 돼. 대칭성을. 이해가 빨라? 이해 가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래요. 그래서 어, 두 번째 치역은요. y 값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을 수밖에 없고요. 나 사인 함수 성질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는 거야. 원점 대칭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써요. 원점 대칭입니다. 우함수, 기함수 배웠던 거 기억나나? 와우, y축 대칭 우함수, 원점 대칭 기함수, 그지? 그래서 기하, 이게 지금 전형적인 원점 대칭 기함수, 어, 원점 대칭 기함수거든. 알겠죠? 어. 그래서 기함수입니다 이런 말 안 주거든. 원점 대칭입니다 이런 말 안 줘요. 이렇게 씁니다. 얘가 성립합니다. 이렇게. 어, 죄송합니다. 앞에 마이너스 빠졌네. F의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를 집어넣는 값은 F의 x를 집어넣는 값에다가 양수일 테니까 얘는 음수일 거 아니야, 그지? 마이너스 붙인 거랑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준다고. 표현을 알아두세요. 원점 대칭이다. 그 앞에다가 요거 하나 적어두세요. 요거 하나. 어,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주기가 이파이다. 아까 얘기했죠. 한 주기 모양이 삼백육십 도면 자기 자리니까 제자리니까, 그지? 제자리잖아, 한 바퀴 돌면. 그럼 또 똑같이 또 벌어질 거 아니야, 그지? 여기서 또 만들어지는 거야. 계속. 그 주기가 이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시겠죠? 어. 밑에 있는 remark는 뭐예요? y equal sin ax 플러스 b 주기는 절대값 a분의 이파이다라고 돼 있는데 얘는 지금 x축을 얼마만큼 움직였을 때 뒤쪽에 있는 걸 미리 당겨서 얘기한 거거든. 사실은 뒤쪽에 있는 걸 미리 당겨서 조금 얘기한 거예요. 어, 개념 어프로치를 좀 보시면 아는데 음, 이건 좀 나중에 할게요, 이건. 알겠죠? 어. 그러니까 원래 우리 사인 세타, 뭐 코사인 세타 이런 것들을 배웠었잖아. 그지? 어. 근데 세타 대신 이제 x가 오면서 각이 바뀌는 거니까 바뀔 때마다 나오는 그 값이 얼마냐. 그래서 우리가 쭉 써볼 수 있는 거야, 이제. 사인 삼십 도 얼마라고 얘기해? 이분의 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치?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얘기하잖아. 배운 거잖아 이거. 맞아? 얘가 바뀔 때 얘가 y 값이 결정나잖아. x, y, x, y 이런 모양으로. 괜찮죠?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요 대칭성을 많이 씁니다. 사인 삼십 도 값이나 사인 삼백구십 도 값이나 같다고요. 이분의 일로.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가 넘어가면 털어버려도 관계 없다. 아시겠죠? 네. 그 얘기 한번 넘겨볼게요. 음. 코사인 함수 합니다. 코사인 함수. 성질 알아둬야 돼 이거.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 그지? 이렇게 한다는 거. <clears throat> 코사인 함수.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네라고 하면서 따라와야 돼 함수는. 내가 배웠던 것들이 척척척 우리 중학교 때 외웠던 것들. 중삼 때 삼각비 배웠잖아. 그지? 외웠잖아. 뭐라고 얘기해? 사인 영은 영이요? 사인 구십 도는 일이 이렇게 배웠거든. 그래서 사인 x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중삼 때 배웠던 건 삼각비이기 때문에 삼각형에서 나오는 각도이기 때문에 어, 구십 도를 안 넘어가. 영서부터 어, 구십 도까지만 배웠어. 사인은 세타가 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값이 커져 이렇게 배웠고, 코사인은 코사인 영 도가 일이고 코사인 구십 도가 영이라고 배웠을 거야. 아, 그래서 x가 커지면 작아진다고 이렇게 배웠거든. 얘를 그려볼게요. 그냥 그래프가 이렇게 되지. 영 도죠? 여기 영이고요. 얘가 일이고요. 그래프가 아, 좀 망했다. 씨. 그래프 여기 잘못 찍어가지고 그냥 대충 그릴게요. 좀 찌그러지긴 했는데 여기가 이 파이야. 한 주기 모양이 얘가 반복되고 있는 거거든 지금. 이해가죠? 무슨 말이죠? 여기가 이 파이, 여기가 당연히 파일 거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죠. 이해갑니까? 그래서 코사인은 영일 대 일이에요. 구십 도일 때 영이고. 우리 이렇게 배웠지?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육십, 삼십 도가 여기, 육십 도가 여기일 거 아니야, 그지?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거든. 그럼 코사인 마이너스 육십 도는요? 여기일 거 아니야, 마이너스 육십 도가.
똑같겠지. 그래, 이해가죠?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어. 그러니까 코사인 삼십 도나 코사인 삼백삼십 도나 같다고. 위치가 같으니까. 삼십 도만큼 대칭성 이용하자 그랬어, 그지? 어. 여기서부터 삼십 도만큼 뺀 거나 여기서부터 삼십 도만큼 더한 거나 높이가 같을 테니까. 이해가죠? 어. 그럼 봐봐. 코사인 육십 도 값이나 여기죠? 구십에서 삼십 도만큼 가면은 백이십 도잖아, 그지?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지. 왜? 육십 도, 여기서부터 삼십 도만큼 뺀 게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삼십 도만큼 더하면은 음수 쪽으로 가잖아. 좌우 돌리면 그대로 딱 겹쳐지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 면적이랑 이 면적이 같다고, 똑같다고. 합동이라고. 이해가 예은이? 어. 정의역은요? X는 당연히 모든 실수고요. 똑같아요. 치역은요? Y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고요. 주기는 이 파이 주기라는 거 알았죠? 본래 또 하나 확인해 줄까? 올, 사, 타고였죠? 그지? 코사인은 일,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 양수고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음수란 얘기지? 일, 이, 삼, 사잖아. 정확하지? 일, 사에서, 일, 사에서 양수 나왔잖아. 이, 사에서부터 음수가 나오고 삼, 사까지 음수고 이, 이백칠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가 사, 사분면이잖아. 양수잖아. 앞에서 배운 게 다 맞아 떨어져야지. 이해가죠? 그 전형적인 얘는 어, Y축 대칭, 즉 우함수. 이런 표현 안 씁니다. 이런 표현을 써요. 아시겠죠? 음. 내가 니네 고일 때 우함수 기함수 가르쳐줬거든? 물론 기억이 안 나죠. <laughs> 함수 파트 할 때 나올 거야. 우함수 기함수 개념센에 있어요. 그래서 어, 우함수의 특징 짝수지수, 아, 우아, 어, 짝수지수다. 그래서 예를 적어줬어. 코사인 함수 y equal 일. 기함수의 특징 지수가 x의 지수 차수가 차수가 홀수다. 그러면서 사인 함수를 적어줬어. 어, 찾아봐요. 있을 거예요. 있어요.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지. 그걸 지금 써놓은 내용이 백육십이 쪽 확인하고 합니다. y equal 코사인 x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은 성질을 갖습니다. 어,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고요. 치역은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입니다. y축 대칭, 와우 이런 거 적어주면 좋다 그랬어요. 이런 표현들. 주기가 이 파이 함수이다. 아시겠죠? 예. 괜찮죠? 주기가 이 파이다. y equal 코사인 이엑스는 어 내가 여기다가 아, 이 그래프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씨. 여기다가 노란색 요거에다가 지금 내가 그린 게 지금 코사인 함수잖아. 사인 함수를 덧그리기. 네 연습 많이 해봐봐. 두 개 함수를 덧그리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 겹쳐 그리겠다고. 주황색으로. 파, 빨, 빨. 하얀색으로 겹쳐 그릴게. 사인 함수 이렇게 생겼죠?
망했는데? 아씨, 다시 그릴게요. 두 개 겹치는 거는 좀 많이 중요해요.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죠? 어. 사인 함, 어차피 내가 코사인 함수를 너무 그지같이 그려서 다시 한번 잘 그려볼게요. 두 개 겹치는 거, 겹쳐 그리는 거. 그러니까 지금 내가 칸이 없어서 그렇거든? 칸이 없어서. 아, 또 망한 것 같아. 왜 이렇게 그래프가 안 그려지지? 사인 함수를 내가 이렇게 나간다 칠게요. 이런 식으로. 코사인 함수는 이렇게 그리지. 여기가 이 파이거든. 여기가 이 파이잖아. 한 주기만 따집시다. 여기가 파이. 맞죠? 그럼 만나는 요점이 얼마예요? 코사인 사십오 도하고 탄젠트 사십오 도 같죠? 아니, 사인 사십오 도가 같죠? 여기 사십오 도예요. 여기는 어, 겹친데 여기잖아요. 그죠? 응. 틀린 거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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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 사십오 도만큼 더 이백이십오 도 이렇게 되지. 만나는 데가. 알겠죠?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나가는 거야, 원래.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만나야 되거든. 이렇게. 어? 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됐죠? 어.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사인 함수 그래프 얘를 얘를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코사인 사 번 이거야. 사인 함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움직이는 거야. 마이너스. 얘가 지금 딱 이분의 파이잖아. 그치? 얘를 어? 봐봐. 얘가 이렇게 움직이면 얘가 일로 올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래서 x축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된다고. 어렵진 않죠? 네, 어렵지 않아요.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두 개를 많이 겹쳐서 그려보세요. 백육십이 쪽에 밑에 있는 그래프 있죠? 사인 함수하고 코사인 함수 좀 겹쳐져 있는 거 보입니까? 빨간색, 파란색. 어, 요거 많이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는 게 좋아요. 어? 알았지? 어, 그려보시고. 탄젠트 함수.
탄젠트. 여기까지 이해 가죠 다. 어렵지 않지? 탄젠트 삼십 도는 어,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 그죠? 탄젠트 육십 도가 루트 삼. 탄젠트 사십오 도가 일. 탄젠트 구십 도는 배운 적이 없어요. 왜? 값이 없거든요. 그걸 지금 증명할 거예요. 어. 탄젠트 함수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영 도거든요. 한 모양이 반복되는 거를 우리 주기라고 얘기했죠. 그죠? 얘는 주기가 이 파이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가 파이예요. 얘가 반복되는 거야. 얘가. 이 파이가 영이거든. 얘는 파이 주기예요. 그래서 얘 이분의 파이겠죠? 구십 도. 계속 올라가거든. 이해갑니까? 그 결과값이 없어요. 이해가죠? 우리가 아는 사십오 도죠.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 이때가 일이란 얘기예요. 여기가 일이었던 거예요. 이해갑니까? 파이 사십오 도, 탄젠트 사십오 도 일이에요. 탄젠트 이백이십오 도 일이에요. 백팔십에 사십오 도만큼 가면 되니까. 이해가죠? 어. 삼백육십 도죠? 삼백육십 도잖아. 사백오 도 일이에요. 이렇게 찾겠다고. 괜찮지요? 어, 이렇게 찾겠다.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그 주기는 다 그립니다. 그럼 얘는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사인과 코사인에 없는 특이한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점근선이죠. 점근선. 점근선이 각각 생기잖아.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이분의 칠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 이해 가시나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봅니다. 이제 백육십삼 쪽. 정의역은요, 이엔 파이 플러스 파이, n은 어, 정수. 그래야 뭐가 지금 정의역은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가 아닌 실수 전체 집합이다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지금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는 뭘 얘기하는 거야? 점근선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다시 한 번 더. 걔 넣을 수가 없는, 여기 있는 값은 넣을 수가 없는 거잖아. 정의할 수 없는 거잖아. 점근선은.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고. n은 정수고.
X는 얘가 아닌 모든 실수야. 정의역이. 영 집어넣으면 얘 나오지. 일 집어넣으면 얘 나오고. 그렇잖아. 이분의, 이분의 오 파이 나오고, 그지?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빨랐나요? 아, 이게 n파이, 죄송합니다. n파이. n파이, n파이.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파이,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오 파이. 이런 데가 점근선이라니까? 이분의 파이. 그죠? 어, 이분의 파이 영 집어넣으면 영일 때, n이 영일 때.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파이 여기. 여기 점근선. 미성 이해가? 이건 이해 갔어? 어. 이런 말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괜찮죠? 실수는요? 모든 실수가 나오죠? 계속 나오고 계속 올라가고 계속 내려가니까, 그지? 아니, 아니, 참. 치역은, 죄송합니다. 치역은 y값, y값. 이 정의역이잖아, 지금. 치역 y값 아니야? 그지? 모든 실수겠지. 계속 올라가잖아. 계속 내려가고. 한 번 더, 미성이? 이해 갔어? 이거 이해 안 갔어? 어, 다시 해줘. 이건 이해 갔어? X는 얘가 아닌 모든 X 다 집어넣을 수 있는데 얘를 집어넣었을 때 나올 수 있는 Y 값들이 우리 치역인 거잖아. 이 Y 값 계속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고 계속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양수 전체 나오는 거 아니야, Y 값? 음수 전체 나오는 거 아니야? 모든 실수. 이해 가죠? 어, 그럼 그 얘기하는 거 딴 게 아니라. 무슨 대칭이야, 미성아? 무슨 대칭이야, 이거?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 함수? Y축 아니면 원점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예은이 뭐에 대해 대칭이야, 이거? 어? 원점 대칭이죠. 얘에 대해 대칭이라니까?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사인이랑 똑같아, 원점 대칭. 코사인은 Y축 대칭이었어, 그지? 접어줬잖아. 알겠지? 어. 어려운가? 조금 쉬었다 아까 집중력이 훅 떨어지는데? 잠깐 여기까지만 좀 마무리 좀 하고 좀 쉬었다 할게요. 알겠죠? 어. 그래서 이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 대칭이라고, 요, 요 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대칭이라고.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삼 번. 파이, 주의가 파이라고 계속 누누이 강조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 이게 한 모양이라고. 어. 사 번 점근선, 특이하지 점근선을 갖는다고 했던 거. 어? 그래서 결론. 사인과 코사인은요. 사인과 코사인, 이 표로 정리하는 거 뒤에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사인과 코사인은요. 음, 둘 다 이 파이 주기고요. 탄젠트만 파이 주기예요. 까먹지 맙시다. 알겠지? 어. 넘겨볼게요. 넘겨볼게요. 조금 잘랐다가 개념 오십 번서부터 나갈게요. 아시겠죠?